절대로 해줘선 안 됩니다. 이 어리석고 멍청한 인벤 새들한테 주신다면 또 연병을 하며 들어 누울 것을 확신합니다. 저는 재학이 형이 이제는 해줘도 되겠다 싶을 때 형 판단으로 해주는 게 맞아. 나는 따르라! 왜 스코가 중년 파티 오냐고! 나는 스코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덮어버스 강력 단합 들어가자. 안녕하십니까, 노스트버스 버스기사 여러분. 저는 작게 버스디크를 운영하고 있는 햄미라고 합니다. 먼저 불철주야 골드캐느라 손목, 멘탈, 인성 갈려가며 고생 중이신 기사님들께 경례부터 받겠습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다짐을 모든 분들이 보는 앞에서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선언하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가격을 후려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까지도 미련하게 50만 골의 손님을 구하는 미친 짓을 했습니다. 하지만 카톡 인게임에서 손님이 1분에 5명씩 줄을 서 있는 것을 보고, 아, 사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은 심연의 군주를 따고 싶어하는 손님들인데 내가 왜 이렇게 값싸고 급하게 손님을 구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덮어버스 70만 골드의 시대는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접어버린 겁니다. 덮어버스로 꿀을 빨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열심히 골드를 벌어서 또 다음 어비스 버스를 하기 위해 spec up을 하려면 지금이 마지막 찬스라고 할까요? 저희 한 명 두 명의 힘을 합쳐 모두 조금만 인내하며 50만 골드 말고 70만 골드, 어쩌면 그 이상으로 시세를 올려보는 것이 어떨까요? 노스버스 기사님들의 윤택한 노생, 통장 두둑한 노생, 골드 넘쳐나는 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충성 충성. 쌀파리 거지 새끼들 열심히 산다. <laughs> 아니 진짜 이런 애들 때문에 덮어버스 하는 사람들이 욕을 먹는 거라니까 진짜로? 와, 이게 진짜 올랐네? 누구야? 햄미님. 햄미님이 누구지? 아, 이분이셔? 이분이야? 와, 배럭 닉네임 보소. 소름 끼치긴 한다. 그냥 과학이다, 과학. 난 이런 게 좀 그래. 그러니까 버스를 하는 건 좀 괜찮거든? 이거는 제 3자가 봐도 좀 역겹잖아, 이런 거 볼 때. 지금 노아 숙제 다 빼놓고 할 게 없으니까 덮어버스 해서 돈이라도 좀 더 벌고, 내가 열심히 노아에 돈 썼으니까 다시 벌어서 이걸 노아에 재투자하는 거야, 뭐 이런 거 뭐 자유롭게 하는 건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런 걸 하나 때문에 싸잡혀서 그냥 바로 쌀벌레로 전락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제 덮어버스를 안 하고 도전도 안 하는 게 그냥 덮어버스 도전 자체가 그 칭호 때문에 뭐 도전적인 버스라고 해도 솔직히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하지. 거기다가 요번에 계승까지 풀려가지고 신군 진짜 완전 버스 계속하겠네. 착종 같은 캐릭 하나 박아두고 뭐 쫀빈, 쫀두강, 비비타준, 쫀정, 쫀지포 이런 캐릭 하나 넣어두면 이게 돌아간다는 거거든, 버스가 본부식으로 해서. 그럼 내가 만약에 돌린다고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로 쳤을 때 70만 골 지금 5인 버스로 돌리죠. 주에 400만 골 정도를 버는 거네.
유물인간이 뭐야? 고대 없는 유물인간? 저는 유물인간입니다. 사막하드 첫 주째부터 이번 주까지 총 22주, 더보기 포함 488개. 종막하드 첫째 주부터 이번 주까지 총 21주, 더보기 포함 168개. 세르카 남해 첫 주클부터 2주간 24개. 총 280개와 그의 몇 번의 정가코어 포함 단 한 개의 고대코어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유물로 괜찮은 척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에도 결국 24 전설을 받고 도읍지 영제 찾아간 저를 포함한 수많은 유저들을 보며 저 더 이상 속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욕망의 고대인간입니다. 전제학 디렉터님 파밍의 재미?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억울합니다. 고대코어 정수 많이 주면 먹을 수 있게 해주거나 같은 유물코어 5개 모으면 고대코어로 바꿔주던지 하는 방식으로 순전히 운으로만 얻는 게 아닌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쉽게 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기회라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을 오늘도 고대코어 한번 먹어보겠다고 열심히 레이드를 도는 모든 유물인간들에게 바칩니다. 그게 나야. 그 유물인간이 나야. 하지만 저는 고대 천장 반대하겠습니다. 이 고대 천장을 절대로 해줘선 안 됩니다. 이 어리석고 멍청한 인벤 10세들한테 고대 천장이라는 것을 주신다면 또 지랄 염병을 하며 들어 누울 것을 확신합니다. 저는 절대로 고대 코어 천장을 주시면 안 됩니다.
대제학이시여, 고대 천장 안 주셔도 됩니다. 대신 촌치 계정은 no, 고대 only 유물만 드랍되는 유물인간으로 만들어주시.
<laughs> 아니 나도 고대를 먹진 못했지만 고대코어 애초에 뭐 1년 2년 3년 잡고 만든 프로젝트라고 했는데 아직 나온 지 뭐 얼마나 됐어?
도나.
1년도 안 됐잖아. 근데 고대 천장은 말도 안 되는 거고, 너네 고대 코어 뭐 천장 해준다고 잼 열심히 깎는 것도 아니고, 코어 만든 이유가 여러분들이 원해서 우리 유저분들이 원해서 도파민 컨텐츠 하나 만들어준 건데, 뭐 이제는 애기를 떠도 뭐 도파민이 차지 않는다 어쩐다 해가지고 이런 요소를 만들어줬더니 갑자기 뭐 천장 달라고 이래버리면 자기 못 먹었다고 들어 누우면 우리는 도파민을 얻을 자격이 없어요. 고대 다 천장을 쳐서 먹었다고 쳐. 먹고 치면 이제 뭐 할 건데? 레이드 안 돌아도 그만이잖아. 그럼 이제 뭐야? 이거 분명히 나온다. 우리가 그나마 레이드 도는 이유가 뭐야? 고대 코어 먹으려고. 정수 1000개도 안 돼. 그냥 아니 애초에 고대는 천장이 없어야 돼. 그게 고대야. 그러니까 뭐 재수가 없네, 운이 없네, 어쩔 수 없어. 원래 RPG 게임이 운 요소 있는데 누구는 장기백 보고 누구는 장기백 안 보고 강화 올라가는 것처럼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나도 좀 빡치긴 하죠. 유물만 먹었는데. 근데 어떡해. 물론 다른 캐릭에 고대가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본 캐릭에 못 먹은 거잖아. 이게 본 캐릭에 못 먹어서 빡치는 건데, 고대 코어를 여기서 천장을 만들어버리는 순간 이제 모함 분명히 나오고 다음 레이드 때 어떤 재료를 주던 이거 들어 눕는다니까. 여기서 고대 코어 들어주는 순간 아 얘네 들어 누우면 뭐든 들어주는 사람이구나 하고 계속 들어눕게 돼. 재학이 형이 이제는 해줘도 되겠다 싶을 때 형 판단으로 해주는 게 맞아. 뭐 천장 10,000개 해줘도 절대 안 돼. 이거 고대 코어 천장 치면 선발대랑 격차 벌어진다고 gem 가지고 지랄하거든. 그럼 gem 완화하라고 염병을 또 떨어요. 이거 해주는 순간 gem으로 또 뭐라 합니다. Gem 천장 줘라. 어? 엘릭서 때처럼 그냥 선발대가 무한으로 초기한 금액 생각 안 하고 그냥 계속 천장 줘라 또 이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대로 이 미개한 인벤 10세 개돼지들한테는 절대로 천장이 어울리지 않다. 그래놓고 이제 더보기 아무도 안 하고 골드 수급 계속 쌓이고 버스 계속하고 재학이 형님이 겨우 크리값 이렇게 맞춰놨더니 또 수직 상승해가지고 아니 우리 뭐 어떡해! 막 이러면서 또 들어눕는다고. 고대 정가를 먹게 하는 건 반대임. 문적인 요소를 남겨두는 게 맞. 여기 정상적인 사람. 결국 정가가 가능해지면 그동안 노아랑 다른 점이 없. 노동여대가 열심히 라카칠해서 얻어낸 도파민 요소인데. 그러니까 언제는 뭐 도파민 달라고 라카 엄청 칠하더니 또 자기네들 못 먹는다고 또 라카 칠하고 있음. 그게 좀 웃음벨임.